오늘은 틀어진 골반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오 분 홈트입니다. 모든 동작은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로 구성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누워서 골반을 중립 자세 만들어줍니다. 그대로 브릿지 자세부터 시작합니다. 두 발은 십일자로 만들어주세요. 그대로 골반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내 발가락이 뜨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허리보다는 골반을 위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면서 동작을 진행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번에는 바깥쪽, 안쪽을 동시에 자극시킬 수 있는 butterfly bridge입니다. 발바닥을 모아서 준비해 주시고 내쉰 호흡에 발날로 바닥을 밀어 골반을 위로 힘껏 들어 올립니다. 내 무릎이 너무 과하게 모아지거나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진행을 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허리보다는 골반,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여덟, 아홉, 열. 올라온 상태에서 멈춰주시고 내쉰 호흡에 무릎을 모아서 허벅지 안쪽을 자극시켜 봅니다. 이때 발은 최대한 고정시킨 상태에서 내 무릎을 모아내려고 노력합니다. 골반이 최대한 같은 높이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 봅니다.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서 스트레칭을 진행해 봅니다. 양쪽 무릎 가슴 쪽으로 쭉 끌어안습니다. 한쪽 다리만 바닥에 내려서 무릎을 펴주고 반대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꾹 끌어당겨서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호흡과 함께 십 초 정도 지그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봅니다. One leg circle로 바로 연결갑니다. 한쪽 다리를 위로 들어 올린 채 원을 그려봅니다. 이때 아래에 있는 다리, 아래에 있는 골반이 최대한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아래 복부를 꽉 잡은 상태로 진행합니다. 필라테스 호흡으로 몸통을 최대한 고정시켜 주려고 노력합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그려볼게요. 일곱 번 반복.
그대로 무릎을 접어 트위스트에서 스트레칭 한번 해줍니다. 뻐근한 허리와 골반 주변, 엉덩이 주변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발끝은 늘려서 포인 상태로 진행합니다. 일곱, 여덟, 반대 방향으로도 그려봅니다. 최대한 무릎이 구부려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허리가 바닥에서 너무 뜨지 않도록 복부의 힘을 꽉 줘보세요. 무릎을 구부리고 트위스트해서 뻐근한 허리, 골반, 엉덩이 주변을 스트레칭합니다. 자, 이제 엎드린 동작입니다. 천천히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봅니다. 발등은 편하게 골반 넓이로 열어주시고 그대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서 올라올 거예요. 이때 올라왔을 때 아래 복부에 힘을 주어 골반이 바닥에서 살짝 뜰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양손은 내 어깨 대각선 위로 짚어주시면 됩니다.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swan dive 동작으로 진행해 주실 거예요. 이번에는 상체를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마치 바이킹을 타듯이 두 다리를 위로 들어 올려 봅니다. 상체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두 다리가 위로 up. 발가락 끝과 엉덩이에 힘을 주어 두 다리를 바닥에서 힘껏 들어 올립니다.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두 다리를 내려놓고 잠시 호흡으로 정리합니다.